타짜는 말이야, 새를 읽는 게 아니야. 사람을 읽어야지. 장편이네.
아저씨 타짜죠? 제가 선생님 제자할게요.
눈은 거짓말을 못해요. 타짜는 그 동공마저도 조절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.
이제 좀 큰 판에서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?
한마디로 호구의 꽃이라고 불리는 돈 많은 과부라는 거죠.
너 무조건 지는 거 몰라?
먼 길 오셨습니다. 장동식입니다.
똥 흔들면 네 배라 그랬죠? 9억 9천에서 12개월.
너 빨래질 당한 거라고.
이기네.
난 치마 짧은 여자는 안 믿어요.
아기는 절대 만나지 마라. 노름 속에 또 다른 노름을 하는 놈이야.
누가 도모한 걸 대고 있어? 당연히 모가지도 그래야지.
벚꽃 칩시다.